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 지지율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다. 데드크로스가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평가보다 부정적인 평가가 앞서기 시작했다. 3주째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다. 이 문제를 놓고 일부에서는 심각한 것이다. 정권 초반기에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어지럽혀진 이 국정을 바로잡을 그런 동력을 잃을 수가 있다. 심각하다라고 하는 쪽이 있고, 또 한쪽에서는 너무 서두를 필요가 없다. 지금 경제 사정이나 이런 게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좀 여유를 두고 이 국정수행 지지율 부분은 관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지율이 좀 떨어지고 또 올라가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의 대통령실입니다. 대통령실의 전략팀이 전략이 잘 짜여지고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지지율이 예상된 것이고 앞으로 이 지지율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순서를 밟고 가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모두 예측하고 전략이 짜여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이 전략이 짜여 있지 않다면 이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은 이미 검찰총장을 그만두고 정치권에 뛰어든 이후에 많은 지지율의 부침을 겪으면서도 윤석열 대통령은 일희일비하지 않았다. 정말 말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을 보여준 것이죠. 천천히 국민의 신뢰를 얻어가는 방법을 택하겠다. 여러 가지 이벤트나 쇼 이런 부분들은 윤석열 대통령이 좋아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도 없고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에 맞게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번 이미 지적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 지금 전략이 짜여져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예상을 하고 있었고 앞으로 어느 시점에는 어떻게 관리한다라는 게 계획이 잡혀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정수행 지지율이 왜 떨어지고 있는지, 이걸 관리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문제 여러분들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원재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 혹시 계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저한테는 언제나 큰 힘, 격려가 된다는 말씀 부탁드립니다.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이제 나토 순방을 마치고 귀국을 했습니다. 가장 주목을 받았던 것이 이준석 대표가 마중을 하러 나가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윤석열 대통령이 출국할 때 배웅하는 자리에 이준석 대표가 왜 밀고 나가지 않았는가, 배웅하는 자리에 가지 않는다는 것은 이준석 대표에게 치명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가지 치명적입니다. 그동안 내용면에 있어서 이준석 대표가 계속 윤석열 대통령에게 매달렸는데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거부당하는 모양새가 되었다. 그 다음 그 자리에 권성동 원내대표는 나갔는데 이준석 대표가 나가지 않은 점은 많은 국민들에게 보여주는 이제 모양이 이준석은 위험하다라는 느낌을 주게 되는 것이죠. 이 권력이라고 하는 문제는 기억해 보시면 박근혜 대통령 때 가장 심했죠. 박근혜 대통령 옆에 가장 가까이에 서 있는 사람들, 제가 이름을 거론하지 않아도 언제나 거의 정해져 있었습니다. 심한 몸싸움이 일어날 정도입니다. 대통령 옆에 서기 위해서. 제가 그때 송원재TV를 통해서 이준석이 배웅하는 자리에 나가지 않은 것은 치명적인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제 댓글에 뭘 이준석에게 가르쳐 주려고 하느냐 뭐 이런 <laughs> 말씀도 재밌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준석이 오늘은 밀고 나갔다. 당대표가 밀고 나오면 그 뭐 들어가라 소리 할 수 없습니다. 맨 앞자리에 서게 됩니다. 뭐 이준석이 그만큼 급해졌다라는 말씀이고요. 권력의 미묘한 움직임에 이준석의 느낌이 굉장히 자신이 치명적이다라는 느낌을 가졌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정확합니다. 당 내부 문제, 이준석의 윤리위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은 개입하지 않는다. 그건 개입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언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공정, 법치, 그 부분은 뭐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소신 같은 것이죠. 그런 부분이어서 뭐 큰 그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준석이가 비치는 모양을 의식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이는 대목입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왜 이렇게 계속 내리느냐? 스페인에서 나토 회담에서 전 세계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이렇게 전 세계의 관심을 받고 또 굉장히 그게 좋은 호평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각광받는 순간에 왜 지지율이 내릴까? 왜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많은 이야기 할 수 있습니다. 뭐 경제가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주식도 무너지고 부동산도 흔들리고 금리도 오르고 서민들의 살림살이가 너무 팍팍하지 않습니까? 물가는 몸으로 느껴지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이 저간에 깔려 있을 것이다. 지금 각종 여론조사에서 나오는 걸 보면 윤석열 대통령의 인사난맥 뭐 이런 부분을 지적합니다. 그 다음 민생을 좀 챙기는 게 부족한 것이 아니냐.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 그 다음 지지율의 반등의 가장 키워드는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력 있는 리더십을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 보수층 또 TK 아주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TK 보수의 핵심이 왜 지지율이 떨어질까? 20% 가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사람들이 실망하고 있다. 중간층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모습이거든요. 어디에서 흔들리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력 있는 리더십을 보여주는데 좀 소홀했다. 앞으로 이 부분이 회복이 되어야 지지율이 반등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결단력 있는 리더십을 뭘 못 보여줬느냐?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언론입니다. 언론 환경. 지금 언론은 아직도 윤석열 정부가 탄생했음에도 지금 현재의 언론 상황은 과거 민주당 중심입니다. 소위 진보 좌파 중심으로 편성되어 있는 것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실의 홍보 전략도 굉장히 강화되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잘 먹혀들지를 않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담 참가의 그 성과가 제대로 보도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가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데도 국내에서는 이 평가가 엇갈립니다. 한쪽에서는 폄훼를 하고 그게 그대로 엄연히 보도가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홍보 전략이 잘못됐다. 더 나아가서 지금 이런 와중에 검사들을 중용하는 인사가 있었고 또 지금 복지부 장관이나 교육부 장관에 대해서 여성 장관을 발탁을 했는데 많은 문제점들, 지금 검찰 수사가 일어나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좀 질질 끄는 부분이 있다. 이 결단을 내려서 정리할 부분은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고요. 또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검찰, 경찰의 문재인, 이재명에 대한 수사가 이제는 결실이 나와야 할 때입니다. 그 결실이 나와 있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 권성동 원내대표 외국 출장 중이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미국 출장 중입니다. 나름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필리핀 대통령의 취임도 있고요. 또 원전 세일즈도 있고요. 또 한동훈 장관 같은 경우에는 미국 FBI의 그 인사관리 부분, 인사검증 부분 때문에 출장을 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뭐가 급하고 뭐가 좀 미뤄둬도 되느냐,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하냐. 정치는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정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를 지지했던 많은 사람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바뀌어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50일이 지난 겁니다. 근데 왜 바뀌지 않지?
민생 부분 한순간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경제 한순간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대통령실에서 계속해서 국민들의 어려운 민생을 보듬고 해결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다는 것이 계속 홍보가 되어야 합니다. 언론 환경 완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노력을 해야 된다. 전혀 보이지가 않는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물가에 대해서 지금 가장 국정 1순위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잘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 도어 스태핑에서 보여주는 그 약식 기자회견에서 보여주는 그 말을 뒷받침하는 많은 홍보 전략, 홍보 자료들이 쏟아져 나와줘야 하는 겁니다. 정권 초반기에 이렇게 언론 홍보가 안 되는 경우, 사실 정권 초반기에는 허니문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안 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이게 물론 민주당이 국회를 장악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핑계를 댈 수 있습니다. 그걸 뚫고 나가는 전략이 나와야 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한동훈 장관이나 뭐 권성동 뭐 모두 외국에 일이 있으면 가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국민들이, 특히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국민들이 묻고 있는 겁니다. 검찰과 경찰이 그 많은 수사를 했는데, 압수수색을 했는데 결실은 뭐지? 지금 북한에 의해서 피격된 공무원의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게 월북이 아니었는데 왜 월북으로 몰아갔느냐? 살릴 수도 있었는데 왜 살려내질 못했느냐? 라는데 민주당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뒤집히는데 국방부와 해경, 특히 해경의 입장이 이렇게 번복이 되는 데는 대통령실에 공작이 있었다, 이런 공격을 합니다. 왜 이런 공격을 용인하느냐라는 부분입니다. 내용에 있어서, 언론 홍보에 있어서. 지금 민주당이 문재인 정권이 공작한 부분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 나와 있는 이 사실에 대해서 오히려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에서 공작했다라고 받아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논란이 되어야 될 일입니까? 감사원, 지금 중앙지검에서 수사에 착수했지 않습니까? 속도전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빨리 알고 싶은 부분에 대해서 먼저 그 일을 처리하는 결단력을 보여줘야 될 부분이다. 국민의힘의 지지율도 떨어지고 있다. 이준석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22일 날 윤리위에서 이준석에 대한 결론을 내리지 않을 때 제가 이거 아주 안 좋은 것이다. 윤리위에서는 절차를 잘 밟아서 최소한 뭐 여러 가지에 흠잡히지 않게 하겠다라는 생각이 있을 겁니다. 또 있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시간을 미뤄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재판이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경찰 수사 결과를 보고 판단해야 하지 않느냐. 윤리위는 수사기관도 아니고 재판기관도 아닙니다. 윤리위는 현재 드러나 있는 증거, 사실들을 가지고 이준석이 당대표로서 품위를 손상시켰느냐, 당에 해악을 끼쳤느냐를 판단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굉장히 좀 여유롭다고 해야 합니까? 좀 시간을 끌게 되면서 이 지지율이 하락하고 있다. 지지율 하락을 그렇게 걱정할 필요도 없지만 또 그렇게 안도해서도 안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지지율이 하락이 올 것이다라는 게 예상이 됐던 부분이지 않습니까? 경제도 어렵고. 그러면 여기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대책, 어떤 전략이 나올 것이냐가 잡혀 있다면 지지율 하락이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게 없다면 심각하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게 있느냐? 지금 홍보 여건은 완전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에게 유리하도록. 이런 여건 아래서 어떻게 홍보해 가며, 이런 여건 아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최소한 윤석열 정부를 지지했던 사람들에게 이제는 50일이 됐습니다. 뭔가를 내놓아야 할 때다. 새로운 대통령 문화, 대통령실 도어스태핑을 통해서 정말 소통하는 문화를 보여준 것, 그게 더 나아가서 결단력 있는 리더십을 보여줄 때다. 이준석 부분도 마찬가지고 민생, 물가 챙기는 부분도 마찬가지고 또 지금 인선, 교육부 장관이나 복지부 장관에 대한 인선 부분도 정리할 건 정리하고 가져가야 될 건 가져가고 하는 부분들을 정확하게 보여줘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전기료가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 이 정부 문재인 정권이 10번이 넘게 전기료를 올려야 되는 상황이 발생했는데도 문재인 정권이 다 막아온 것입니다. 전기료 올리지 못하도록 강압적으로 막아온 사실들이 모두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알려야 합니다. 국민들에게 알리고 지금 물가를 잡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홍보가 제대로 되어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결단을 내려야 할 부분에 결단을 내리지 않는다면 먼저 윤석열 정부를 지지했던 국민들부터 지금 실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간이 중요하다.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정말 정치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어버린다라는 점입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